안녕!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 아파가지고 제가 끊임없이 지금 계속 하나씩 하나씩 아프고 있어요. 음, 처음엔 약간 정신 상태가 안 좋았다가 다음에 약간 그 마법통으로 인해서 엄청 아팠다가, 그리고 지금 편도염, 그 이후로 또 일주일은 또 편도염 때문에 귀까지 여기까지 다 부어가지고 고생을 하다가 지금 구내염으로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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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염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말하기가 <laughs> 계속 아, 야, 웃기, 웃기도 아파. 근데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그 병무청에서 어, 그 이벤트 같은 걸 했었어요. 고맙군화 챌린지라고 해가지고 그 막 군, 그 막 군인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뭐 인사말을 전하는 짧은 영상을 올려라 그런 거였는데, 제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실 그냥 너무 제, 저보다 동생뻘 아이들이 고생을 하고 있고 뭔가 그냥, 그냥, 어, 신기해서 했는데 그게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에도 쓸 수 있는 상품권을 어, 십만 원짜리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뭘 했냐. 오늘, 어, 그리고 보니까 방이 너무 잘 보이네, 오늘. 얘가 좀 앞으로 와야 돼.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자취생이기도 하고, 어, 제 친구도, 어, 음, 자취를 하면서 이제 비타민씨가 매우 부족한 친구가 있어요. 물론 본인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걔 몸에는 온 몸이 카페인으로만 흐른단 말이에요. 하루에 커피를 몇 잔을 마시는지 정말. 그래서 이 친구랑 나눠 먹으려고 과일을 좀 샀어요. 제가 진짜 과일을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원래 밥 대신 과일 먹고 그랬었는데 하, 지금은 과일을 사면은 이제 다 먹기 전에 썩어버리니까 먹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싶었던 과일들 막 이것저것 사가지고 친구랑 나눠 먹으려고 오늘 장을 봐왔습니다. 제가 정말 탈탈 털었었어요. 어, 내가 영수증이 저기 있네. 십만 원짜리 바꿔서 구만 삼천 원? 구만 삼천팔백팔십 원? 정도의 과일을 샀죠. 물론 과일만 산 건 아니에요. 치토스랑 빼빼로 그리고 호떡 사 먹었어요. <laughs> 네, 어떤 과일을 샀냐? 딴따라단!
내가 카메라를 뒤로 돌릴 줄을 몰라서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볼게요. 맞나? 이거 그거 샤인머스켓, 그리고 배, 바나나, 딸기, 그리고 사과, 감, 이거 황금향 샀는데 이거 여기다 세워도 되려나? 근데 더 올래? 이렇게 샀는데 제가 진짜 딸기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저 진짜 어릴 때는 어, 막 딸기는 저희 집에 꼭 먹어야 하는 거. 특, 특히 진짜 특히 원래 딸기 제철은 그 여름쯤인데 여름인데 저는 그렇게 겨울 딸기가 맛있더라고요. 그런 하우스 딸기? 그래서 저는 꼭 겨울에 딸기를 먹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딸기 친구랑 하나씩 나눠 먹으려고 하나 사고 이것도 나눠갈 거고 나니, 나눠, 다 나눠줄 거예요. 반반씩 똑같이 나눠야지. 저 원래 막 이런 거 약간 받으면 뭔가, 뭔가 이런 이벤트 같은 거 당첨도 처음 돼보고 전 진짜 복권 같은 것도 당첨운이 엄청 없단 말이죠. 근데 이런 거 당첨됐으니까 친구랑 나눠 먹어야죠. <laughs> 원래는 군인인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휴가를 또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저번에 휴가 나왔을 때 우리 집에서 재워줬는데 내가 그때 또 예민한 상태였었어가지고 잘 못 해줘갖고 약간 걸리긴 하는데 그 친구가 또 언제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서 저희 집안에서 이제 걔만 아니다, 한 명 더 있네. 하나, 애기 한 명 있는데 걔만 군대 갔다 오면 군대 다 갔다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 동생만 군대 이제 갔다가 나오면 군대는 이제 끝. 다만 이제 친오빠는 민방위로 올라갈 것 같고, 음, 그 다른 애들은 예비군을 다니겠죠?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어, 제가 최대한 빨리 여기를 고쳐서 <laughs> 염증, 염증을 제거를 다 하고 <laughs> 다시 돌아오기 전까지 근황을 살짝 공개해봤습니다. 안녕! 안녕! 조만간 다시 보자고요. 아파. 진짜 웃으면 너무 아파. 안녕. 찍는 김에 마저 찍으려고 또 다시 켰습니다. 일단 친구한테 감을 샀는데 감이 다섯 개 들어있으니까 야, 내가 하나 더 먹는다?
그래서 얘는 두 개 여기다 넣어줬고, 배 두 개 중에 하나 여기 넣었고, 그리고 사과. 아, 사과 이거 내가 하나하나 냄새 다 맡아보고, 아 진짜 어, 사과 향 너무 좋다. 향 좋은 거 진짜 어? 맛있는 거. 야, 이것도 다섯 개인데 내가 세 개 먹는다. 그리고 이건 몇 개인지 모르겠어. 네가 좋아하는 황금향이야. 아, 물론 이 제 친구는 여자예요. 근데 그리고 심지어 나보다 나이도 한 살 많아. <laughs> 언니인데 내가 언니라고 안 불러. 잠깐만. 이게 지금 여기 들어가면, 아니야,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맛있는 것만 골라온 거야, 이거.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땡! 열두 개를 담아왔네. 대견하다. 진짜 이 작은 봉투에다가 진짜 요, 요, 요 작은 봉투에 여기 선 밑으로 해가지고 담는 거 다 가져가라고. 대신 그게 얼마였지? 칠천 얼마? 구천 얼마? 이래갖고 거의 그냥 만 원 돈? 근데 봉투가 생각보다 너무 작은 거죠. 미션이라고 이런 뭔가 챌린지라고 하기엔 봉투가 너무 작은 거죠. 그래서 내가 열두 개나 담아왔어. 진짜 크, 대단해. 그리고 샤인머스켓. 우후. 비싼 과일. 얘는 진짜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얘는 도대체 과일 이거 뭔데 왜 이렇게 비싸? 야, 내가 작은 거 두 개 먹을게. 네가 큰 거 하나 먹어라. 아, 진짜 나 너무 착한 거 같아. 보이지 않아 아직도.
야, 알지? 내가 다섯 개, 네가 네 개. <laughs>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내가 원래 약간 친구들이랑 뭐 나눠야 되거나 이렇게 나눠 먹는 거 또는 친구 주고 이렇게 하는 거면 항상 다들 항상 좋은 거나 이쁘게 생긴 거 그리고 뭔가 더 많이 이런 것들은 다 친구 주고 이랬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너무 습관화가 된 거죠. 왜냐면 난 친오빠가 있는데 오빠랑 이제 항상 나눠 먹잖아요. 근데 친오빠랑 나눠 먹는데 항상 오빠는 나보다 더 많이 먹으니까 그게 너무 당연해서 어릴 때부터. 그래서 뭔가 항상 나누면 그냥 애초에 반반 나누기보다 그냥 남 더 많이 주고 내가 더 조금 먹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이기적이어질 거야. 왠지 알아? 네가 오늘 내 전화를 안 받았어. <laughs> 엄마 칼 무서워. 그리고 딸기 하나 들어갑니다. 야, 더 맛있게 생긴 거랑 맛있는 냄새 나는 걸로 줄게. 아, 근데 내가 지금 이 박스가 은근 큰 거거든요? 이거 스마일 배송 온 건데 나한테. 이거 되게 은근 큰 건데 이것까지 넣으면 다른 것들이 좀 눌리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딸기가 눌리면 안 되거든? 딸기는 진짜 연약한 아이란 말이야. 그렇다고 포도도 눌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걸 친구한테 줄 거예요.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나 얘랑 만나서 영화도 볼 거고 겨울왕국 볼 거고요. 음, 얘랑 만나서 닭곰탕도 먹을 건데 일요일날 그날 줄 거거든요. 그럼 얘는 하루 종일 이 무거운 애를 들고 다녀야 돼. 야, 이게 정확히 절반이잖아? 내가 이거 들고 오는데 진짜 무거워서 양쪽 어깨가 떨어질 뻔했거든? 네가 이거를 잘 들고 다녀봐. 일요일 동안. 나의 사랑이잖아? 나의 사랑을 안 들고 다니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채꾸야?
야, 이거 꽤 무겁다잉! 이게 진짜 근데 솔직히 진짜 좀 무겁다. <laughs> 화이팅! 힘내고 우리 일요일에 보자, 제꾸야. 안녕. 다른 분들도 다들 그쯤 보자고요. 제가 아마 일요일에 친구랑 놀러 갔다 와서 다시 평일쯤부터 다시 영상 촬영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파. 안녕. 알보칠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안 나와요. <laughs> 난 그냥 진짜 오라메디 바르면서 시간이 약이다 이렇게 좀 기다리는 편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얘는 다시 좀 더 정리를 생각해봐야겠네요. 빠잉!